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보지 못하셨던 사랑 얘기들, 그리고 저 물랑루처럼 기대하셨던 것 이상으로 많은 볼거리들이 있습니다.
사랑이란 단어 안에서 자유롭지 못한 모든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많은 사람들이 믿고 신뢰하고 좋아하는 우리 유승호 씨랑 고아라 씨가 나옵니다.
아, 좋습니다.
꼭 봐야 됩니다.
야, 아, 좋습니다.
마술을 볼 때 굉장히 신기하고 신비롭고 궁금하고 재밌잖아요. 모든 여러분들께 그런 마술 같은 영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네.
사랑 가득한 마음을 좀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꼭 올 연말에 가족분들과 모든 분들이 저희 영화 함께 보시면서 행복함을 저희가 담은 좋은 에너지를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 네,
그래서 그 어떤 것이든 이 영화를 보시고 정말 좀 많은 감정들을 좀 가져가실 수 있지 않나, 많은 재미를 느끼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네.